안녕하세요. 오늘도 일본어입니다. 오늘은 393번째 일본의 상용 한자로 아름다울 미자를 가지고 왔어요. 아름다울 미자는 이렇게 쓰고요. 너무 유명하죠? <laughs> 아름다울 미. 일본은 이제 아름답다라는 말보다는 きれい라는 말을 좀 더 많이 쓰는 것 같기는 해요. 총 9개의 획으로 되어 있고요. 요 위에 있는 부분이 이렇게 쓰는데 이 아이를 양을 나타내는 양양부수라고 해요. JLPT로는 N3에 해당하고요. 아름답다라고 하는 이형용사가 있는데 美しい라고 하고요. 이 아이 소리로 읽을 때는 우리는 미, 일본은 비라고 읽습니다. 처음에 이 비자가 안 이쁜 거예요. 그래서 아, 왜 비라고 하지? 미가 훨씬 발음이 이쁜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거야 뭐 저의 생각이겠죠? 자, 美しい 아름답다이고요. 아름다운 사람을 아름다울 미의 사람인을 써서 일본에서는 美人이라고 해요. 그 다음에 아름다운인데 뒤에 한자가 요 가운데 부분이 술이라는 발음을 갖고 있는데 어떠한 술을 행하다라고 해서 요 사이에 샌드위치 해줄 거거든요. 이 아이를 美術라고 하는 미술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아름다울 미에다가 용자를 써줄 거예요. 뭐 녹다란 뜻도 있고 뭐 감싸다 이런 뜻도 있는데 이 아이는 美容라고 하는 미용. 그 다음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인데 ご褒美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? 한자 쓰는 거는 진짜 별로거든요. <laughs> 여기 뒤에다가 아름다울 미자를 쓰는데 이 아이를 褒美라고 해서 뭐 잘했을 때 주는 상이에요. 근데 자기가 자기한테 주는 어떤 포상 같은 거에도 이 ご褒美를 합니다. 그래서 일본에서 プチ라고 해서 되게 작은 간단한 포상, 그래서 집에 갈 때 편의점에서 맛있는 거 사 먹을 때 이럴 때 쓰는 표현이었어요. 다음에 이 아이는 찬자인데요. 여기에다가 아름다울 미를 쓰면은 찬미가 돼서 이 아이 산비라고 하는데 일본에는 찬송가를 산비카라고 해서 얘를 쓰더라고요. 자, 그럼 같이 읽어볼게요. 아름답다의 美しい, 미인의 美人, 미술의 美術, 미용의 美容, 그 다음에 상이나 포상을 나타내요. ご褒美, 그 다음에 찬양하다, 찬미의 賛美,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까지 오늘도 일본어였습니다.